예전부터 궁금했었는데요. 공기업의 민영화가 뭐죠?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 그것이 되면 좋고 나쁜 점은 무엇인가요? 모르기 때문에 좋은 답변 잘 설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공기업이란 형식은 일반 회사처럼 되어 있으나 실제 소유는 정부나 지방자치단체 등 국유이며 사실상 소유하고 있는 정부 등에서 경영을 하고 있는 기업을 말합니다. 공기업 민영화란 이렇게 정부 등에서 소유하고 있는 지분 등을 민간에 매각하여 소유권과 경영권을 민간에 이양하는 것을 말합니다. 공기업은 보통 해당 분야의 사업이 국가 경제와 국민 생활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주거나 또는 초기 투자 비용이 너무 과대하여 해당 산업 분야 개척을 국가에서 직접 해야 할 때 만들어집니다. 공기업은 그 자체만으로 국가의 기업이므로 막대한 자본력과 신용도를 갖고 있으며 해당 분야에서 사실상 독점적 지위를 구축하고 있어 경쟁이라는 것이 거의 존재치 않습니다. 따라서 관료제적 조직 정체와 회사의 경쟁력의 약화는 국가 경제와 산업이 일정 단계 이상 성장하면 오히려 해당 분야에서의 공기업의 필요성은 감소하게 되고 나아가 공기업의 존재 자체가 국민 경제에 부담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일정 시기가 되면 공기업을 민영화하여 일반 회사로 전환시킴으로써 국가는 공기업에 투자되었던 자본을 회수하고 공기업은 일반 회사로서 경쟁에 끼어들어 공기업의 단점인 관료제적 성향과 경쟁력 약화를 벗어버리게 됩니다. 이게 민영화의 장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공기업 자체가 국가 경제에 지대한 영향을 주는 사업들로만 구성되어 있어 민영화 과정에서 이를 인수한 기업이 시장에 독점적 체제를 구축하거나 또는 특정 재벌로의 경제력 집중도가 심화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 또한 국민 경제에 악영향을 주게 되므로 방지해야 하는 일입니다. 따라서 국가에서는 공기업 민영화 과정에서 장점을 취하고 단점을 줄이기 위해서 단계적 민영화를 추진하여 지분을 분리 매각하여 특정 재벌이 경영권을 장악하지 못하게 하거나 공기업 자체를 분할하여 여러 기업에 나누어 매각하는 방법 등을 사용합니다. 국내에서의 민영화의 대표적 사례로는 포스코가 있습니다.
포스코가 포철로 설립될 당시만 해도 우리나라는 아직 공업 하초기 단계였고 국을 제외하고는 수조 원 이상의 비용이 들어가는 철강산업을 시작할 수 있는 기업이 없었기 때문에 정부에서 공기업인 포철을 설립하여 철강산업을 시작하였습니다. 수십 년의 시간이 지나 국가산업 기반이 성장하고 민간에서도 대규모 철강 회사가 만들어지는 등 더 이상 공기업으로서 포철을 유지할 필요가 없게 되자 국가는 우선 국민주 방식으로 정부 지분을 전 국민들이 골고루 살 수 있도록 분할 매각하여 포철의 지분이 특정 재벌에 장악되지 않도록 하여 몇 차례에 걸친 매각으로 포철의 모든 지분은 정부에서 민간으로 넘어갔으며 따라서 현재 민영화된 이러한 공기업의 민영화는 대부분의 국가들에서 산업발전 단계에 따라 나타나는 일반적인 현상으로 우리나라만의 특별한 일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